아, 오늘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였고, 어, 엘리사벳이 엘리사벳 태중에 있었던 세례 요한이죠. 태중의 아이가 기뻐 뛰놀았다, 기뻐 기쁘게 기뻐 놀았다, 뛰놀았다는 그런 말씀을 가지고 어, 성령 충만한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가 하는 말씀으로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에, 오늘 말씀 읽은 그 뒤쪽에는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을 우리는 흔히 마리아 찬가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요. 오늘 할렐루야 찬양대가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하게 되었는데, 할렐루야 찬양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천사가 왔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아이를 낳을 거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줘요. 어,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상당히 충격적이었죠. 있을 수 없는 일을 겪게 되니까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들리는 이야기에 엘리사벳, 친척이었던 엘리사벳도 아이를 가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엘리사벳의 집에 가서 전후가 어떠한지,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가게 됩니다. 근처에 살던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제사장 부부였었죠. 사가랴가 제사장이었고 제사장 가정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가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자녀를 낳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지내게 되었죠. 어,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왜 갔을까 어, 궁금한데 두 가지 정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처녀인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천사는 와서 성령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성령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증명이 되어질 수 있는가, 이게 어떻게 이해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마리아는 자기의 임신한 것이, 자기가 잉태한 것이 성령에 의한 것임을 설명하고자 하는, 설명 듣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엘리사벳을 찾아가지요. 그리고 또 하나 엘리사벳을 찾아간 것은 이제 사실 충격적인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는지를 이제 성직자 제사장이기도 하고 어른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그런 잉태한 그런 사실들을 통해서 이 마리아는 상담을 하고 싶은 자기 마음을 털어놓자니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엘리사벳은 듣고 어, 사람들과 같이 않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엘리사벳을 찾아가게 됩니다. 어, 엘리사벳은 쭉 그런 이야기를 듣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하나님의 뜻과 경륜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닫고 마리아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났다고 하는 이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냥 자연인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아니고 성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잖아요. 그렇게 오신 것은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을 물리치고 죄악을 이겨내고 그 죄 가운데, 연약함 가운데, 허물 가운데 있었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의미로, 그런 역사적인 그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이런 사건을 우리가 성육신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구속사적인 그런 구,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처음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 그 직전에 이렇게 만나게 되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게 되는데, 그 세례 요한이 이 엘리사벳이 낳은 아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적인 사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가? 정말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일반적인 이야기를 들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요. 그런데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어떤 초자연적인 사건이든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이라든지 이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아, 그런가? 하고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런 과정 속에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나고 엘리사벳의 태중의 아이가 뛰놀고 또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섭리, 섭리인 것을 설명해주고 하는 이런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의 비밀한 일들을 깨닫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중요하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에 방문했을 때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그 태중에 있는 아이에게 복이 있다고 이렇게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세례 요한도 마리아가 그렇게 문안하는 그 소리를 들었을 때 그때 엘리사벳의 태중에 이 아이가 뱃속에서 뛰놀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뛰놀았다. 뱃속에서 어떻게 뛰놀아요? 남자들은 절대로 모르는 일들을 <laughs> 우리 여자분들이 알고 있잖아요. 특히 아이를 뱃속에서 열 달 데리고 있는 동안에 아이가 어때요? 놀아요? 꿈틀거려요? 놀아요? 뛰놀아요? 제가 모르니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성경에 뛰놀았다고 그래요. 뛰놀았대요. 그런데 뛰놀았다는 말을 두 가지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아이들이 막 이렇게 기쁨에 기뻐서 즐거워서 운동을 하느라고 막 뛰노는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해맑게 뛰노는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고요. 그런데 오늘 이 엘리사벳의 태중에서 아이가 뛰놀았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기쁨과 즐거움 때문이 아니고 성령에 의해서, 여러분 믿음이 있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요. 성령에 의해서 기쁨이 충만한 상태가 되면 나도 모르게 얼굴이 변해요. 얼굴이 바뀌어요. 환하게 바뀌어요. 나도 모르게 흥얼흥얼거려요. 여기만 성령 충만을 경험하셨군요. 여러분들은 뭐 남 얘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벌써 삶이 달라져요. 몸이 가벼워져요. 생각이 부드러워져요. 그러니 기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상태는 늘 침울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뭔가 이렇게 짓눌려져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자기 진단이 필요합니다. 성령 충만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하여서 그러니까 태중의 아이까지도 뛰놀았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시장에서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어서 잔치집에서 뛰노는 이런 뛰노는 것과 다른 의미의 뛰놀 수 있는 그런 기쁨이 태중에까지 전달되어지고 엘리사벳이 그렇게 기쁨 가운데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그 의미를 깨닫게 되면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때 말씀을 깨달을 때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켜주고 나를 깨닫게 하고 내가 새 힘을 얻도록 그렇게 인도하시지 않습니까? 성령님께서 말씀을 대하고 말씀을 읽을 때 깨달을, 깨닫도록 해주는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이 구원, 구속의 비밀, 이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믿는 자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엘리사벳은 마리아에 대하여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하면서 마리아가 받아들였잖아요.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에 불안감이 있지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천사가 말씀해 주셨으니 믿을 수밖에 없지만 그런 다음에 현실이 남아있잖아요. 당시의 현실은 어때요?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이가 생겼다? 그거는 백 퍼센트 돌에 맞아 죽을 참담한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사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리사벳을 찾아가게 되고 엘리사벳을 통하여서 엘리사벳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이 힘들고 어려운 죽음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이겨나가게 그렇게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도 역시 성령 충만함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말씀을 전하였지만 마리아는 믿음으로 순종을 했어요. 여러분, 순종하면 끝인가요? 순종하고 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행함이 뒤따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행함을 위하여서 우리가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 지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텐데, 마리아에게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가 이, 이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 방법이 엘리사를, 엘리사벳을 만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리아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고 복되게 하셨고, 마리아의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 충만함을 입었고, 그리고 찬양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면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까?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우리에게 기적과 같은 일들을 겪을 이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여러분의 믿음이 단단해지고 성장되어지고 성숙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성령 충만함을 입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말씀에 대한, 또 성령님의 역사에 대한 믿음의 부족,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게 하시는데, 그러한 체험들을 통해서 이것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체험했던 많은 기적과 그 역사들은 그들의 믿었던 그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입었을 때 가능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성령님과 동행하는 성령 충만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하여서 이제 구속의 역사를 찬송하는 마리아 찬가를 보게 됩니다. 마리아의 찬송은 자기가 잉태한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구속의 역사를 통찰한, 통찰해내는 그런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치셨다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셔서, 만왕의 왕이 되셔서 악한 자들을 심판할 것이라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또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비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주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배불리셨다고 하는 것은 모든 죄인들이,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의 은총을 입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이 언약의 성취의 내용들, 이런 것들을 마리아의 입을 통해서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 속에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그렇지요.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세상 노래 부르다 보면 어떻게 그 노래 가사가 내 마음에 쑥 들어오고 내 인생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은지 그런 생각이 들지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 이 찬송가에 있는 찬송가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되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찬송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찬양은 우리에게 능력을 줍니다. 찬양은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해줍니다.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찬양을 부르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은 부르고 싶을 때 부르는 것이 아니고 힘써 시간을 내서 찬양하고 찬송가 부르고 그 찬송가의 가사, 그 가사를 통해서 기도하고 은혜 받고 능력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잘 알게 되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찬송이 개인적인 어떤 간증이나 신앙의 차원에서 나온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입을 통해서, 목소리를 통해서 찬양하는 것이, 그것이 바람직한 찬양이죠. 내가 어떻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도 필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칭송하는 그런 찬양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찬송을 하다 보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성령 충만에 대한 말씀을 나눴잖아요. 여러분, 성령 충만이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하면 은사를 체험합니까? 여러 가지 은사를 체험하지요. 성령 충만하면 사람의 인격이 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인격으로 변합니다. 거칠었던 사람이 온유해지고 교만했던 사람이 겸손해지는 깨달음을, 그렇게 사람이 변화되어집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은사를 체험하고 은사를 내가 갖는 것, 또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인품이 변하고 인격이 변하는 것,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성령 충만하면 마리아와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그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능력이 되시는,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야지요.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심지어는 엘리사벳 태중에 있었던, 나중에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죠. 엘리사벳 태중에 있던 아이까지도 어머니의 성령 충만함이 그대로 전이되어져서 성령 충만하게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체험하고 어머니 그 성령 충만함을 그대로 받고 뛰노는, 뛰노는 그런 은혜를 체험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있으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어나셨는가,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게 되는데, 오늘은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갔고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해져서 태중의 아이까지도 뛰노는 그런 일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 충만하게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에도 성령 충만함으로 험한 세상, 캄캄하고 어두운 세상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밝고 환한 주님의 십자가 그 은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을 부르셔서 성령 충만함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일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것으로 충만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으로 충만하지 아니하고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이 충만하여 뛰놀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